칠십단냥, 서른단냥, 오십칠 냥. 아, 빨리빨리 좀 해, 그. 참. 삼십칠 냥. 허허.
자, 오늘은 그만 들어가 쉬시고 내일 뵙죠.
예, 도방어른도 푹 좀 쉬십시오.
도방어른,
아니, 이게 뭔 소리야?
도방어른.
아니, 이건 대행수어른 목소리가 아니냐?
대행수어른! 도방어른.
대행수어른!
살아계셨군요. 자, 어서 들어갑시다.
지금 뭐라 했나?
만상 대행수 김두관이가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지금 의주 저자거리에 나타났습니다.
어찌 된 거야? 분명 죽었을 거라 하지 않았소?
그, 그렇게 알고 있었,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을 그따위로 하는 거예요?
송구합니다. 지금이라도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안 돼요! 섣불리 나서지 말고 가만히 있으시오. 섣불리 나서다간 일만 악화될 수 있으니 기다려봅시다.
책문에서 밀거래는 송상에서 저지른 일입니다. 책문에 나와 있는 만부차사도 송상과 내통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어르신을 죽인 것도 비적들을 시켜 저를 죽이려 한 것도 모두가 송방에서 시켜서 한 짓입니다.
이런 죽일 놈들! 내 당장!
진정해, 진정해!
전 화전에 일구고 사는 조선 사람한테 발견되어 구사일생으로 목숨은 건졌습니다. 겨우 몸을 추스려서 책문으로 돌아갔더니 어르신께서 어르신께서 타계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도방어른, 뭘 망설이십니까? 당장 의주 관아에 고해 진상을 규명해야 합니다.
당연하지. 그래야지 억울하게 돌아가신 어르신의 원한을 풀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르신!
도방어른!
서두를 일이 아닙니다. 송상이 그랬을 거란 심증만 있을 뿐 아무런 물증도 없는 터라 발굴을 해봤자 죄 없는 사람을 무고한 것으로 몰려 오히려 화를 당하게 됩니다. 설사 물증을 찾는다 하더라도 지금 의주 관아에 고해 진상을 밝히자면 적지 않은 시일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 되면 우리 만상의 모든 것을 걸고 준비한 인삼교육에 차질을 빚게 됩니다. 억울하게 돌아가신 어르신을 생각한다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진상을 밝히고 싶지만 그 때문에 우리 만상이 조선 상계의 최고의 상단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은 어르신께서도 원치 않으실 겁니다. 진상을 밝히는 것은 연경을 다녀온 뒤로 미루겠습니다.
도방의 말씀이 맞습니다. 전 그놈들이 한 짓이란 확신을 갖고 있으니 꼭 진상을 밝히고 말겠습니다. 도방께서는 상단을 이끌고 연경으로 떠나십시오.
제가 대행수님을 따로 뵙자고 한 것은 돌아가신 도방어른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있어서입니다. 생각 같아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어르신 죽음에 대한 진상을 밝히고 싶지만 이번 연경길은 우리 만상의 생사가 달린 중차대한 일이라 늦출 수가 없습니다. 허나 연경을 다녀온 뒤에 꼭 진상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어르신의 죽음은 밀거래와 관련된 송방 사람들 짓이라는 심증이 굳어갑니다만 아직까지 밝혀진 확실한 정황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만부차사가 함께 연루되어 있어 진상을 밝히기가 더더욱 어렵습니다. 대행수께서는 제가 없는 사이에 책문에서의 송도산 밀거래 상황과 어르신께서 돌아가셨을 때를 전후하여 만부차사와 책문 송방 사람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세세히 알아봐 주십시오.
혼신을 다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방어른.
대행수께서는 송방 사람들의 표적이 돼 있으니 각별히 몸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예, 도방어른.